오, 그래도 자리야 잘 노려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인천 해송중학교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둠피스트님의 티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습관적 스프레이 증후군 있습니다. 일단 왼쪽으로 해서 돌아가고 있고요. 천천히, 오, 신중하게 진입각을 보고 있어요. 일단 처음에는 고지대 먹어주고, 천천히 진입각 섣불리 판단하지 않습니다. 상대 맥크리가 있으니까 함부로 들어갈 순 없고 탱커 라인 쪽에 힘을 실어주겠죠. 아, 근데 솜브라까지 있어요. 맥크리와 솜브라까지 있습니다. 오호, 그 영웅 순환시대 한번 보는 건가요? 돌진에 일단 죽었습니다. 해킹당해서. 상대방이 지금 둠피스트 유저라는 걸 알고 맥크리와 솜브라를 들고 왔습니다. 오, 일단 자리야 셀프 끝날 때까지 기다려서 자리야를 잡았어요. 그래도 활약합니다. 맥크리와 솜브라가 있어도. 아, 근데 방금 거 아나 못 잡은 건 살짝 아쉽고요. 근데 뭔가 조금 속도, 스킬 쏘는 속도가 살짝 느려요. 그렇게 엄청 잘하는 둠피스트 유저는 아니란 게 스킬 한 번 쓰는 걸로 봐서 전 봤습니다. 스킬 한 쿨 돌렸을 때 저는 파악했어요. 이 둠피스트 유저분 다이아 이상은 절대 안 됩니다. 무리해서 들어갔죠? 그치만 맥크리 잡고 빠져나왔습니다. 오, 그래도 기본기는 있어요. 역시 most 1위 둠피스트라는 건 같은데 살짝 뭔가 느긋합니다. 그래도 힐 밴. 근데 초월인데 아나를 보러 가주는 판단은 조금 안 좋지 않았나. 힐 밴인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 영웅빨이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상황 판단이나 어떠한 게임을 보는 눈은 살짝 부족할지라도 그 영웅 버프가 있다는 거 살짝 생각하면서 게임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은 그래도 솜브라와 맥크리가 있음에도 어느 정도 킬 로그 띄워주면서 활약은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다이아 이하로 보고 있어요. 이번에는 어떻게 진입해서 한 명을 끊고 또 살아나오거나 궁극기가를 어떻게 보느냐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상대의 스킬이 빠지는 걸 예상하느냐, EMP가 도는 걸 예상하느냐. 오, 일단 정면으로 갔어요. 이거는 사실 조금 호호, 여기서 저에게 큰 두 가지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이거는 이 둠피스트가 잘한 게 아니라 이 맥크리님이 반응이 안 됐어요. 이 둠피스트가 정면으로 왔거든요. 근데 정면으로 갔음에도 맥크리가 어떠한 대처가 안 됐고, 그럼에도 두 명을 잡긴 잡았지만 약간 뭔가 느리게 잡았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궁극기를 쓰고 나서 아나한테 파멸의 일격을 찍을 때 아나의 동선을 예측하고 찍는 게 아니라 아나가 있는 그 자리에 찍어서 완벽한 데미지 히트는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런 점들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높은 티어를 주기는 어렵다는 거. 일단은 솜브라 해킹의 반응 속도는 나쁘지 않게 했어요. 역시 해송중학교 학생이어서 그런가요? 반응 속도는 그래도 조금 좋습니다. 아, 근데 너무 느긋하게, 그러니까 보이는 위치에서, 상대방이 보이는 위치에서 들어가요. 분명히 저기도 맥크리 시야가 나오는 위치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섬광에 맞고 결국에는 물러서면서 자탄에 묶이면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메르시가 둠피스트를 살리면서 다시 한번 진입각을 보는데 또 정면으로 가요. 이러면 당할 수밖에 없는데 또 우클릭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건 의도한 걸까요? 상대방에게 페이크를 줘서 벽을 이용해서 내가 사는 판단을 한 것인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오, 그래도 자리야 잘 노려줬고요. 어! 이것도 페이크였나? 두 번 연속 페이크였나요? 벽에다 우클릭 쓴 것과 이 바닥으로 내려간 거 두 개 다 페이크였으면은 마스터 드릴 수 있지만 저는 <laughs> 실수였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플래티넘 아니면 다이아. 이분이 보면 어우 잠깐만 꼈어요. 이분 궁극기 쓰는 방법 몰라요. 궁극기로 나오는 게 어색합니다. 그리고 맥크리의 동선을 예측해서 궁극기를 쓰는 게 아니라 있는 그곳에다 써요. 약간 그런 것이 부족했던 걸 봐서 그렇게 높은 티어를 드리긴 어렵습니다. 약간 플래티넘 이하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어찌됐든 저찌됐든 좀 실수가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그 영웅의 효과였는지 승리는 갖고 왔습니다. 1라운드. 제 둠피스트 목표 1.6입니다. 오버뎃은 아니란 소리죠. 그래도 이번에는 진입각 잘 봤어요. 상대방이 맥크리를 빼버렸습니다. 맞둠피스트를 꺼내왔어요 대신에. 오, 그래도 이번에 자리야 보고 잘 들어가서 이 스킬 잘 찍어줬고 인사하는 여유까지. 오, 요런 거는 살짝 그래도 나름 뭔가 중학생의 어떤 패기가 느껴진다 라고 해야 될까요? 오, 그래도 손이 살짝 풀린 것 같아요. 약간 맥크리가 없어서 그런지 조금 더 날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1대1 둠피스트 봐주나요? 내려오는 거 예상해서 쏘고, 오케이. 어쨌든 둠피스트 잡아주는 플레이는 깔끔했습니다. 오, 그래도 2라운드 때는 살짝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까랑 살짝 달라요. 이분도 손이 2라운드에서 풀리신 걸까요? 아, 근데 솜브라한테 약간 해킹을 계속 당하네요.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궁극기처럼 너무 정직하게 궁극기를 쓰느냐, 아니면 상대방의 이동기 혹은 동선을 살짝 예상하면서 궁극기를 쓰느냐, 그걸 다시 한번 지켜볼게요. 아, 일단 솜브라를 의식하지 못하고 가다 보니까 솜브라한테 계속 해킹당해서 죽어버려요. 아, 이분 아까 그분 아닙니까? 3명을 잡았던 그 에임 다시 나오나요? 로또였던 것인가? 방황하는데요. 지금 10초 동안 총알 한 발도 안 쐈습니다. 잠깐만, 훅을 이상한 데다 쏘는데요. 다시 또 내려옵니다. 이게 무슨 플레이죠?
첫발 썼습니다. 두 번째 발 쐈습니다. 세 번째 발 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파라. 둠피스트 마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윈스턴 오케이 잘 잡아줬고요. 이 스킬 써서 오케이 솜브라는 내보냈고, 근데 이렇게 또 무리하게 들어가면 결국엔 해킹을 당하거든요. 진입각을 살짝 못 보시는 것 같아요. 둠피스트는 상당히 진입각이 중요한 영웅인데 사각에서 들어가야 되는군요. 근데 그 사각을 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너무 정직하게 들어간다는 점에서 일단 절대 마스터 이상은 드릴 수가 없어요. 그치만 둠피라는 그 영웅의 버프 효과 때문에 다이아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조금 더 단서를 찾아볼게요. 일단 자연스럽게 자폭은 피했고요. 오케이, 일단 우클릭 쓰면서 들어오고 또 해킹당했죠? 잘 살아나왔고, 아 근데 죽었습니다. 어떠한 동선을 예측하는 궁극기가 나오나 안 나오나를 보고 싶은데 그게 아직 안 나왔는데, 오, 일단 썼어요. 궁극기를 왜 쓴 거죠? 일단은 한타를 우리 팀이 이길 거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모이라가 시프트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모르는데 일단 쓰고 봐요. 이런 걸로 봐서는 다이아 초반도 살짝 어렵지 않나. 그치만 제가 다이아 초반까지는 드릴 수 있는 이유 왜죠? 그 영웅이기 때문입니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들과 함께요. 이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확실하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 영웅 둠피스트 유저, 인천 해송중학교를 다니는 것으로 추정되는 이 중학생의 티어는 어디일까요? 저는 여러가지 근거들을 추합해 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킬 쓰는 게 숙련도는 있으나 살짝 느리다는 점, 그리고 진입각이 너무 아쉬웠다는 점, 세 번째, 궁극기가 너무 정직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카운터 픽이 있음에도 그걸 의식하지 않는 플레이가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이것이 나무늘보죠. 데이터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데이터들을 합산합니다. 저는 플래티넘이라고 생각했지만 한 번 더 꼬아서 골드라고 생각했다가 거기서 한 번 더 다이아로 꼬아서 생각합니다. 왜냐? 그 영웅이기 때문에. 다같이 보시죠. 저는 예상합니다. 다이아 초반 3100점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